있어요, 차례냐. 어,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어, 너도 다시 한번 해줄게. 자, 딱 버텨. 이렇게 했지. 무릎 쭉 펴면서 힘 줘. 어깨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무릎 쭉 펴고. 어때? 또 발 돌리지 마. 발 돌리지 마. 항상 이 발은 이렇게 이렇게야. 자, 여기서 쭉 펴고 버티고. 자, 이 상태. 여기서 무릎만 쭉 펴고. 어깨가 어디 있어? 어깨 여기 이쪽, 이쪽에 있어. 자, 출발. 어, 이거 해주고 더 멀리 뒷짐 줘봐. 뒷짐. 뒷짐 줘. 뒷짐. 뒤에.
선생님, 선생님이 나, 나,
아니, 선생님 안 나와도 얘가 나와야 돼. 얘가 이렇게 손 닿지.
어.
어, 어깨, 어깨 가지 말고 어깨 이렇게 딱 출발. 어, 시선 앞에 보고 앞에 힘 좀 보고.
아이씨, 하지 마. 저리 가.
그래. 다리 돌리지 마. 다리 돌리지 마. 다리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이 발. 항상 똑바로 놔야지.
아, 보여줘. 괜찮아.
쭉 펴고. 쭉 멀리 나, 멀리 나. 멀리 더 멀리 더 멀리 가야지. 엉덩이 가야지. 엉덩이.
아무것도 없는데?
엉덩이 가야지. 그렇지. 엉덩이, 엉덩이 가야지. 엉덩이. 어, 엉덩이 가야지. 그렇지. 자, 넘기고.
싫어.
엉덩이 가야지. 엉덩이 어디야? 엉덩이가 안 가고 어깨가 먼저 가잖아.
선생님이 찍으라 그랬어.
엉덩이가 가야지. 어, 가봐. 또, 또 발 돌린다. 이 발 왜 돌려? 어? 자, 이 상태에서 요, 요 상태야. 딱 요 상태 버텨봐. 하나. 뒷짐 줘봐. 이 상태로 버텨봐. 어, 너무 힘주고 있다. 이거 구부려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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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구부려봐. 네, 쭉 피고 뒤로. 이 상태에서 시선 앞에 보고. 자, 그 상태에서 뒷다리만, 뒷다리만 넘겨봐.
김치!
쭉 갔을 때 이게 돼야 되는 거야. 여기서 봐봐.
여긴 너무 어두운데?
한 번 더 하자.
됐다, 여기 밝아.
자, 이 상태. 어? 앞에 봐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네가 요거 다리 당겨봐. 이쪽으로 멀리. 최대한. 아니, 너무 멀리 갔어. 멀리 간다고 해서 요 정도. 네 어깨선이랑 맞춰야 돼. 알았지? 자, 됐어. 다음 친구. 자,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천천히 가는데 다리 다시 해줄게. 너도. 아니 아니 가봐. 자, 버텼지?
쌍둥이 두 번째.
이 다리가 버티고 있지? 어깨가 어디 있어? 이 무릎 위에 같이 있는 거야. 어? 어깨가. 여기서 무릎만 쭉 펴. 어때? 얘 펴져 있지? 얘는 구부리고 있지, 이렇게. 그때 너 코끝이, 코끝이 여기 있는 거야. 거기서 다시 넘겨줘. 어때? 어깨, 어깨 위에 있어야 돼, 어느 정도는. 어? 자, 준비해. 뒷짐지고, 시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준비해, 출발. 하나, 둘, 더 멀리 나. 그치. 아니, 근데 너무 멀리 갔다. 너무 가니까. 항상 무릎, 발은, 발은 항상 앞을 봐야지.
선생님, 이렇게 갈까요?
발은, 아, 얘, 얘, 얘 찍어야 돼, 얘 찍어야 돼.
선생님, 이렇게 갈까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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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내려놓을 때가 중요해. 발 내려놓을 때가, 발 내려놓을 때가 중요해. 딱 앞을 향해야 돼. 이렇게 놔야지.
와, 씨.
옆이 아니야, 앞이야, 항상. 앞을 봐야 돼, 이렇게. 내려놔도 딱 앞이야. 자, 출발. 어, 그치. 어, 넘겨.
저도 할 거예요.
가볍게, 가볍게 또.
안, 발 제대로 안 하면 안, 안 갈 거야. 발 제대로 해. 발 제대로 해. 선생님 뭐라고 했어? 발. 앞을 향하고 있잖아. 또 네 발 어떻게 돼 있어? 꺾여 있잖아 지금. 너는 이렇게 놨어. 이렇게 해야지. 그치? 어, 그치?
야, 그러면 이거 우받아.
엉덩이 가야지. 엉덩이도 같이 가줘야지.
구독도 취소되고.
쭉 꺾고 엉덩이 가지고.
우 나온다고.
엉덩이 가지고. 자, 다시, 다시. 해봐. 어, 이렇게.
네.
어깨 이렇게.
물 먹고 와도 돼?
어, 갔다 와.
아씨, 왜 가려?
자, 어, 이렇게. 해봐. 발, 발이 항상 중요해. 발이 앞으로 향하는 거. 그치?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해봐. 또 너무 멀리 갔어. 네 어깨랑 같이 갈 정도만. 어, 네 어깨 넓이 정도만. 어, 그치? 그거보다 조금만 더 넓게 벌려도 돼. 무릎 쭉 펴야지. 그 대신 얘는 쭉 펴야지. 가. 어, 인라인 잘 서면서 좀만 더. 자, 엉덩이 가야지. 자, 얘가 더 뒤로 빠져야 돼. 자, 적정한 선을 알려줄게. 네 봐봐. 여기서 딱 요 정도. 내, 내려놔봐. 발. 자, 요 정도 어때? 발 이렇게. 이 정도가 적, 적당해, 너한테는 지금. 이 간격. 더, 더. 발 바꾸면 안 돼, 항상. 발은 항상 고정이야. 이, 이, 이 자세에서. 근데 어깨가 가면 안 돼. 어깨 이렇게 되지 않아서 이렇게 돼야 돼. 자, 어, 해봐. 또, 또 발. 그치? 하나, 둘, 셋. 너무 많이 갔지, 이렇게. 어, 엉덩이 가야 돼. 거기서 무릎만 구부려. 그치? 거기, 거기서 이렇게 되는 거야. 좀만 구부려. 그치? 그렇게. 하나, 둘, 셋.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가.
오케이. 한 번만 더. 어, 잘했다. 어, 잘했다. 어, 어, 좀만 숙여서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요거야. 어? 잘했어. 인라인 잘 타. 어. 자, 우리 동생들. 어, 어, 막내 해주자. 막내 먼저. 어, 잘 봐. 니네는 잘 봐. 앞에 언니는, 언니 동생들. 막내 그냥 해줘. 네가 언니니까 좀 양보해줘.
야, 이거 찍고 있다고.
하지마, 하지마. 어, 막내 벌이 잘하니까.
찍어줄까?
막내, 아이고 아파라. 자, 허리 숙이고 출발. 크로스오버 오케이. 자, 우리 별이도 자, 구부려봐. 자, 이쪽 발을 구부리고 있지. 이쪽 발은 쭉 펴지. 근데 발은 항상 앞을 보는 거야. 자, 여기서 요 무릎을 딱 피면 앞으로 가지. 자, 여기서 쭉 치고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아, 요 항상 발은 앞으로. 자, 출발. 해봐. 엉덩이, 어, 어깨, 어깨 가면 안 돼. 어깨는 항상 이렇게. 어, 출발.
야!
엉덩이가 먼저 가자. 엉덩이. 그치? 하나, 둘, 셋. 아우, 잘하네.
너 인라인 타지 마.
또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앞으로 발. 자, 여기서 요 구부려졌지.
오지 말라고.
하나, 둘, 셋. 앞으로. 앞으로. 그래서 또 하나, 둘, 셋. 앞으로. 자, 해봐.
해보자. 어, 해봐. 하나, 둘, 셋. 아니, 앞으로. 그치? 아이고, 그래, 잘했어. 천천히. 엉덩이 가고, 그치? 엉덩이 가고. 천천히, 그치? 잘하네. 아유, 잘하네. 자, 다시, 다시, 다시 줄게. 자, 이거를 구부리면 어때? 멀리 나가지? 그래서 무릎 쭉 펴면서 옆으로 쓰러지는 거야. 어? 어때? 자, 거기서 또 무릎이 또 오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니, 아니, 여기, 아니, 여기는 얘는 좀 멀리 놔야지. 오고, 오고, 자, 다시 해봐. 하나, 둘, 셋. 어, 어, 그래, 지금 자, 가봐. 하나, 둘, 셋. 더 멀리 놓으면 좋아. 그치? 자, 발은 항상 앞을 향해 시선 앞에 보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더 구부리면 더 좋은데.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자, 자, 오른발에 힘주고, 왼발 넘겨주면서 쓰러지고, 다시 오른발 앞으로 좀 멀리 놓고, 또 이렇게 좀 넘기고. 자, 천천히 해보자. 자, 해봐, 혼자서 이번에. 자, 해봐. 어, 선생님이 안 가게 당길 거야. 제대로 넘겨, 넘겨, 발 넘겨야지. 더 멀리, 더 멀리 놔봐. 더, 얘를 더 멀리 놔야지, 이렇게.
발도 찍고 있어요. 확대해서.
어, 더 멀리 놔, 그치? 더 멀리 놔, 멀리 놔봐, 멀리, 더 멀리 놔봐. 어, 더 멀리 놔, 던져, 멀리. 자, 봐봐, 선생님 보자, 선생님 보자. 자, 여기 이렇게 있지? 이렇게. 이렇게. 해봐. 해봐. 어. 하나, 둘, 셋. 멀리 놔야지, 멀리. 그치? 어, 잘했어, 멀리 놔. 더 멀리. 어, 아, 잘하네. 어. 더 멀리 놔. 더, 좀만 더 멀리 놔, 좀만 더. 어, 그치.
딴 애한테 맡기면 안 돼요?
조금만 더. 어, 어, 그 정도. 잘했어. 어, 잘했어. 잠깐만. 마지막 이거 다 애들만 찍어주고.
제가 선생님 뗄게요. 선생님.
어, 가자. 해봐. 해봐. 하나, 뒷짐지고, 뒷짐지고. 쭉 해야지. 너도, 너도 마찬가지야. 너무 멀리 갔어. 어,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항상 이렇게 해야 돼. 어, 버텨봐, 버텨봐. 자, 이 상태에서 넘어오면서 버텨. 쭉 펴. 쭉 펴. 이렇게 해야 돼. 어. 자, 하나, 둘, 셋. 그치? 자, 잘했어. 금방. 발 왜 바꿔? 금방 잘 났었는데. 어, 그 상태, 그 상태 가. 하나, 둘, 셋. 아, 또 바, 앞으로 와야지. 이, 얘는 항상 앞으로 와, 얘는. 아, 다시. 하나, 둘, 셋. 그치, 잘했어. 어, 잘하네. 얘 찍어주는 거야, 얘 찍어주는 거. 멀리 좀만 뒤로 가서 찍어. 어. 어, 그치. 어, 잘하네. 시선을 앞에 항상. 어, 잘한다. 다리 쭉 펴야 돼, 그 대신. 어. 대신 앞에 항상 시선은 앞에. 어, 그치. 잘하네. 어, 또, 또. 어, 앞으로 와야지. 어, 헷갈려. 어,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세 정확히 익히는 게 중요한 거야. 어, 어,
야, 문솔 이제 너가 찍어.
어, 어, 찍어줘.
내가 할게.
손가락 누르지 말고 그냥 찍고 있으니까.
그냥 해.
자, 우리 막내도.
한 명, 한 명만 하자. 한 명밖에 못해.
야, 넌 못해. 어차피 너랑 민규랑 들어가면 너무 꽉 껴.
이렇게 넓게 벌려봐. 어, 선생님처럼 이렇게 엉덩이 오른쪽에. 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자, 해봐. 해봐. 이제 네가 한번 해봐. 앞으로 가는 거야. 앞으로 계속 아까처럼 똑같아. 너 봐. 이쪽으로 나와. 이쪽으로 나와.
태호야, 잠시만.
얘 뻗어있지? 뻗어있지?
너 찍는 거 아니다.
자, 발은 항상 앞이야. 여기서, 아우, 얘, 얘 움직이면, 움직이면 안 돼.
야, 태호야, 조금만 옆으로.
가만히 있어. 얘, 얘도 똑같이 항상 쭉 펴져서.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쭉 펴, 쭉 펴. 응? 쭉 펴, 이 정도. 그래서 계속 피면서 쭉. 하나, 둘, 셋. 어? 또 여기서 하나, 둘, 셋. 어? 자, 다시 해봐. 이제 혼자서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멀리 나야지, 멀리 더. 어, 멀리 가야지. 선생님, 어, 더 멀리 거. 선생님 잡아주니까. 자, 잡아줄 테니까 멀리 가.
야, 야, 비켜.
끌어주듯이. 멀리 발, 멀리 나봐. 발 멀리 가봐. 그치. 근데 앞, 발 앞에 이렇게 해야지. 그치. 어, 가봐. 가봐.
이렇게.
멀리 나. 얘도, 얘도, 얘도 멀리 나. 네가 멀리 나. 놀 수 있는 한 멀리 나봐. 그치, 그치. 아우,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가. 하나, 둘, 셋. 그치. 하나, 둘, 셋. 안 넘어지니까 선생님 잡아주니까 걱정 말고. 어, 가봐, 이제. 가봐. 혼자. 어, 멀리 이렇게 숙이고. 가봐. 더, 더 멀리 나, 멀리 나, 멀리 쓸어주듯이. 그치. 어우, 잘했어. 어, 잘했어. 아, 그치. 앞으로 해야지. 멀리 나, 쓸어주듯이. 하나, 둘, 셋. 멀리. 그치. 발 펴서 이렇게. 그치. 엉덩이, 엉덩이. 자, 이 상태는 엉덩이 쓰라는 거야. 자, 출발. 자, 출발. 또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멀리 놓으면 좋은데. 잘했어. 하나, 둘, 셋. 가자. 더. 발끝은 항상 어떻게 하라 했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문솔입니다.
이게 아니라 이거야. 그치? 하나, 둘, 셋. 더, 더.
안녕하십니까.
자, 하나, 둘, 셋.
손님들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좀만 더 피자. 엉덩이 이쪽, 이쪽 다리 쭉 피자. 그래. 자, 하나, 둘, 셋. 어, 좀만 더 쭉 피자. 그치? 하나, 둘, 셋. 어, 잘했어, 잘했어. 하나, 둘, 셋. 발끝 신경 쓰고 하나, 둘, 셋. 더 무릎 꿇이고, 더 무릎 꿇이고 이쪽으로 펴야지. 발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이 발이 너무 많이 하는 거야. 어깨, 어깨, 이 어깨선. 이 어깨선이랑 여기랑 비슷해. 이 정도. 응? 자, 그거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그치. 하나, 둘, 셋. 잘했어. 어, 그래. 어깨선 또 너무 많이 됐다. 네 어깨선 어디 있어? 네 어깨. 그치. 하나, 둘, 셋. 잘했어. 그래. 그 정도면 돼도 돼. 충분해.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어, 가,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멀리. 그치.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멀리 놔봐. 이 발을 멀리 놔봐. 얘를 자꾸 너무 멀리 놓으려고, 멀리 놓으려고 하지 말고 얘를 멀리 놓으려고 하는 거야. 한 번만 더 멀리 놔봐. 얘만. 쭉 그 상태에서 멀리. 그치. 그 정도. 좋았어. 하나, 둘, 셋. 자, 바로 힘들지? 어, 어, 인라인 타.
공지 끝. 전태호.
야, 너 이제 똑같잖아. 너 마지막에
흥미진진 전태호입니다.
그래, 너 끝까지 버텨야지.
전태호가 할 수 있을까요?
다른 애도 하는 거.
옛날 하는 거 볼 게 아니라. 자, 준비 한번 해봐. 니, 니가 배워, 본, 본 거대로 한번 해봐. 니가 아까 애들이 하는 거 어떻게 했어? 니가 봤을 때. 그, 그래? 그렇게 했어? 근데 발은 어떻게 됐어? 발이 니 자꾸 이렇게 돼 있네? 선생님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발은 이, 이대로야. 거기서 한번 해봐. 해봐.
안녕하십니까? 저는 문솔입니다.
넘어가봐. 아까 네가 한 대로 해봐.
전태호 잘 할 수 있을까요?
그치? 자, 숙여봐. 이 상태야.
일부분 이문솔입니다.
이발 숙였지? 앞으로. 넘겨. 얘는 쭉 펴. 아니, 저, 이거, 이발, 이발, 아니, 이거 하지 말고, 위에 아까 그대로. 발, 이발로 발, 이발 힘 빼. 얘, 이발 힘 줘. 이발 똑바로. 발 똑바로. 그렇지. 이발 힘 빼, 이발 힘 빼. 이발 힘 빼. 힘 빼. 힘 빼. 발 똑바로. 날. 이발 힘 빼. 힘 빼라고.
켜라.
자, 여기서 이 무릎이 가는 거야. 자, 이 무릎 놓을 때. 아, 힘 빼고, 이렇게 놓는 거야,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 이대로 버텨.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조은아 파이팅!
여기서 무릎 넘겨. 무릎 쭉 펴. 이 무릎 쭉 펴. 이 무릎 쭉 펴야지. 자, 봐봐. 선생님 한번 보여줄게.
어, 내려가 버렸다.
자, 이거, 자.
엉덩이를 찍겠습니다.
자, 엉덩이.
엉덩이 하니까 엉덩이를 찍어야죠.
여기서 하나, 둘, 셋. 그치? 하나, 둘, 셋.
네가 좀 찍어봐.
더 멀리 나, 이제 좀 이제 조금 어깨, 어깨 넓이 정도.
어떻게 찍? 아이고.
아니, 그 정도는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네 어깨가 같이 가야 돼. 어깨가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또 이거 왜, 이거 왜 돌아가? 뒷발 이거 왜 돌아가? 이거 왜 돌아가? 선생님 언제 돌렸어? 이렇게 그대로잖아. 가봐. 어, 가봐. 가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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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돌아가네. 너는 가볍게 해도 좋아. 솔직히 이렇게 해도 돼. 너는 이렇게까지만 해봐. 해봐, 해봐. 어, 근데 이 발, 이, 이거, 이 발 왜 돌아가? 이 발. 어, 이, 얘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어, 해봐. 이 앞발을 이러고 있었잖아. 들었지? 네. 이렇게 내려놓지. 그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있어. 해봐. 버텨. 그대로. 그치? 봐라. 어, 거기서 좀만 더, 조금씩 조금씩 네가 넓게 던져봐. 넓게. 자, 이런데 좀 줄게, 해줄게. 자, 넓게. 그치? 거기서 허리 숙이고. 거기서 넓게. 어, 던져. 하나, 둘, 셋. 그치? 천천히 버텨. 하나, 둘, 셋. 버텨. 그대로. 자, 자, 잠깐만. 이렇게. 그냥 요 상태.
에.
하나, 둘, 셋. 버티고. 버텨. 움직이지 말고 버텨. 자, 이거 니다 쭉 뻗어놨지. 엉덩이 그쪽 가 있지. 자, 하나, 둘, 셋. 넘겨. 자, 그대로 또, 또, 또 이거 왜 돌아가? 이거 왜 돌아가? 이거. 돌아가지, 이거. 어?
요 연습해도 돼요?
돌아가는 거 아니야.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쌤!
어?
요 연습해도 돼요?
어, 조금만, 조금만 더 치고. 하나, 둘, 셋. 자. 힘들어, 이게. 크로스오버가 고급 기술이라, 어, 연습을 미리 시키면서.
엄청 많이 해야 돼.
자, 여기서, 어, 걷자.
연습을.
여기서 다리 넘어간다. 어? 어때? 이 다리 왜 돌아가? 이거 왜 돌아갔어?
너 살 빼러 온 거 아니야?
튀어와 있는데. 어?
자, 펴봐. 항상 요, 요 상태, 항상 이 상태. 어? 이 상태, 여기. 여기 있지. 요거는 가만히 있는 거야. 어, 얘 무릎만 펴주는 거야. 이렇게 넘어갈 때 무릎만 펴. 그렇지. 무릎만 펴는 거야. 이렇게 뒤로. 쭉 펴봐. 쭉 펴봐. 네가 필 수 있는 한 펴봐. 무릎을 쭉 펴봐. 최대한 네가 아직 유연성이 떨어지긴 해. 그치? 자, 안 되지. 그러면 요것만 해. 요렇게. 요렇게 해봐. 요건 하지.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자, 보자. 자, 네가 요렇게 놓대. 어, 선생님 봐봐, 발. 네가 놀 수 있는 한 최대한 멀리 놔봐, 이렇게. 그치. 근데 발 이거 왜 돌아가? 얘 이렇게 가만히 있으라 했잖아. 어? 얘, 왜, 얘는 요대로 있는 거야.
음,
그치? 그치?
음?
그렇게만 일단 연습 그것만이라도 해. 그치? 어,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맞아. 거기서 그걸 네가 좀만 더 열심히 해서 멀리 놓는 거야.
모르겠다.
그 상태에서. 그치? 어. 그래서 발 돌아가면 안 돼요. 어깨도. 어깨도 이게 계속 이렇게 해야. 이 상태에서 돌려봐봐. 한번 해봐. 해봐. 넘겨봐. 넘겨봐. 자, 그 상태 버텨. 하나, 둘, 셋. 넘기고. 다리는 항상 어떻게 하랬어? 선생님 똑바로 놓아야지. 자, 또 넘겨봐. 넘겨.
묶여있다.
넘겨. 자, 버텨. 하나, 둘, 셋. 버티고 있어. 자, 하나, 둘, 셋. 넘겨. 넘겼을 때. 이 정도 오는 거야, 이 정도.
응. 아, 잠시만.
자, 하나, 둘, 셋.
아유, 무슨 소리
넘겨봐. 또. 자, 넘겨. 넘겨. 무릎, 아니, 구부리고 있어봐, 이거. 자, 이, 이 무릎이 딱 넘어왔을 때, 딱 놨을 때 이제 쭉 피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문제역이 한번 많이 했군요.
자, 다시 허리 숙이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하나, 하나, 둘, 셋. 또 돌아갔다, 발. 알았어, 잘했어. 빨리 가서 인라인 끊어. 힘들지?